대속죄일이에요. 대속죄일은 두 마리 염소가 준비됩니다. 한 마리는 속죄제를 위한 염소, 한 마리는 아사셀 염소. 속죄제를 위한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죠. 모든 죄가 전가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지고 피 흘려 죽으면 그 속죄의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지성소까지 나아가 하나님의 언약궤 위에 그것을 뿌리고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덧입고 제사장이 나와서 선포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용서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해 줘요. 그러면 이제 아사셀 염소에게 다시 안수를 하고 광야로 내보내요. 광야에 있는 이 아사셀 마귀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희생의 값을 치러서 죄의 값을 지불하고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공의예요. 그러니까 죄 용서가 그냥 용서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희생의 피와 공의가 동시에 같이 충족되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두 마리 염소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고 계시죠.